ADHD 아동 청소년들이 겪는 친구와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산만하거나 집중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에게 친구 관계는 늘 애매하고 어긋나고 힘겨운 영역입니다. ADHD 아이들이 친구 사이에서 겪는 문제는 그 아이가 일부러 예의 없이 행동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ADHD의 주요 증상이 사회적 상호작용 전반에 영향을 주는 구조적 특성에서 비롯됩니다. 주의 집중이 약한 아이에서는 상대 이야기를 끝까지 듣기 어렵고 대화 흐름을 자주 끊어 대화 파괴자처럼 보이기 쉽습니다. 충동 조절이 어려운 아이에서는 게임 순서를 기다리지 못하거나 규칙을 자꾸 어겨서 갈등이 자주 생깁니다. 감정 조절이 부족한 아이에서는 작은 다툼에도 울거나 갑자기 화를 내며 관계가 멀어지기 쉽습니다. 사회적 신호를 읽는데 어려움이 있는 아이에서는 표정, 뉘앙스, 상황의 분위기를 잘 파악하지 못해 눈치 없는 아이, 이상한 아이라는 평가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친구 문제는 ADHD에서 부차적 결과가 아니라 질환의 일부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약물 치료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것은 중추신경 자극제 계열 약물입니다. 메틸페니데이트나 암페타민 계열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약물에서는 주의 집중 시간이 길어지고 충동적 언행이나 신체 개입이 줄어들며 놀이 중 규칙을 지키는 행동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복용 후 30분에서 1시간 내에 행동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경우가 많고 또래들이 같이 놀기 편해졌다고 느끼는 사례도 많습니다. 두 번째는 비자극제 계열입니다. 아토목세틴, 구안파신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 약물에서는 과잉 행동과 정서 기복이 완화되고 효과가 하루 종일 유지되어 야간까지 안정적인 하루 루틴이 가능해집니다. 사회적 불안이나 틱이 함께 있는 아이에서는 자극제보다 부작용이 적어 더 적합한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보조 약물입니다. 아리피프라졸이나 리스페리돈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약물에서는 공격성, 반항성 같은 문제 행동이 눈에 띄게 줄어들며 특히 자폐 스펙트럼이나 반항장애가 함께 있는 경우에 갈등이 완화됩니다. 그럼 약만 복용하면 친구 관계가 좋아질까요? 연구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복용 후 1시간에서 3시간 안에 또래에게 호감 있게 평가받는 경우는 증가하지만 친구 수가 늘어나거나 관계의 친밀도가 높아지는 변화는 약물만으로는 제한적입니다. 즉, 약물은 친구 관계의 출입문을 여는 역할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대화하고 갈등을 풀고 친해지는 과정에서는 별도의 사회적 기술과 감정 코칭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약물 치료의 효과를 최대화하려면 어떤 점을 함께 고려해야 할까요? 첫째는 복용 시간 맞춤입니다. 약효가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인 점심시간이나 방과 후 활동 시간까지 유지되도록 서방형 제형을 선택하거나 하루 두 회로 나누어 복용 일정을 조정합니다. 주말 활동이 많다면 주말에만 조절한 복용 용량을 따로 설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둘째는 사회기술 훈련 병행입니다. 말 끊지 않기, 갈등 상황에서 감정 조절하기 같은 항목을 롤 플레이 형식으로 훈련하고 즉각적인 피드백을 통해 실전 상황에 가까운 연습을 반복합니다. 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소그룹 사회성 훈련에서는 약물 복용군이 비복용군보다 학습 속도와 효과 유지율이 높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는 교사와 부모의 관찰 기록입니다. 집중력, 충동 억제, 또래 상호작용이라는 세 가지 항목을 1점부터 5점까지 평가해 매주 기록하고 4주 평균이 3점 미만일 경우 복용 스케줄이나 용량, 행동 전략을 재조정합니다. 넷째는 자존감과 정서적 안정 지원입니다. 친구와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했을 때 그 순간을 정확히 짚어 차례 잘 기다리니까 친구가 웃었지 하고 긍정적 반응을 연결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했을 때는 약을 먹었어도 실수할 수 있어. 괜찮아 라고 말해 포기나 탈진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다섯째는 부작용과 상호작용 모니터링입니다. 식욕 저하, 수면장애, 틱 악화 등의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복용 용량 조정, 제형 변경 또는 비자극제와의 병용 등을 통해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성장기 아동에서는 1년에 한 번 정도 성장 속도와 심혈관 상태를 평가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제 결론을 정리하겠습니다. ADHD 약물은 친구 관계를 직접적으로 바꾸는 약이 아닙니다. 다만 친구 관계를 잘 맺기 위해 필요한 집중력, 충동 억제, 감정 조절 같은 행동의 기초 체력을 만들어주는 역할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최적의 효과는 증상 조절을 위한 약물, 사회 감정 기술 훈련, 그리고 일상에서의 환경적 지지가 함께 작동할 때 나타납니다. 약이 여건을 마련해주면 그 사이에 아이가 관계 기술을 배우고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가장 근거가 명확한 ADHD 대인관계 접근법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아이의 친구 문제로 고민하는 많은 부모님께 현실적이고 근거 있는 방향을 드릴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